작가가 자기 작품의 단점을 가장 먼저 아는 사람이고 자기 작품의 장점을 알게 되는 가장 마지막 사람이다. 소크라테스 스승인 탈레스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무슨 철학적인 어떠한 논제가 아니라 바로 그 모든 논제의 가장 기본적인 곧 내 자신을 아는 것. 자연적인 외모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존재적인 내 자아를 아는 것. 거기에 반해서 가장 쉬운 일은 남을 충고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. 남을 충고하는 것은 이건 특별히 훈련받지 않아도 돼요. 물론 평론가들은 나름대로 많은 함축적인 사실은 그 경험, 지식이 있어야 적절하게 논평하고 비평할 수 있어요. 그거와 다르게 남을 충고한다. 이것은 뭐 사실 훈련받지 않아도 돼요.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지혜롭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. 뭘 많이 안다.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았든 간에 성찰의 대상, 그건 늘 고민하고 묵상하고 돌이켜 봐야 할 그 대상, 그것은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왜 자기 자신을 아는 게 중요한가? 나를 안다는 것은 내 부족함, 연약함을 아는 거예요. 더 깊이 한 단계 들어가면은 내가 얼마나 몹쓸 인간인가. 이것을 안다면은 진정 나를 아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은 매사 낮춥니다. 겸손하게. 그리고 자기는 늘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배우려고 학생 같은 자세로 살아갑니다. 이러한 과정 때문에, 원리 때문에 수많은 철학자, 수도자, 그리고 수많은 이 현자들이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? 너 자신을 알라. 소크라테스가 말하기 전에 이미 수많은 인생의 선배들이, 선각자들이 이렇게 우리에게 물어봤던 것입니다. 내 자신을 아는 것, 여기서부터 사실은 내가 어떤 지식적인 것, 어떠한 인생의 노하우, 이게 시작이에요. 내가 사실 누구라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요. 그게 인생이지 않습니까? 이런 내가 알게 된 사실, 이제야 알게 된 사실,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. 내가 나이 불문하고 산다는 것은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. 진짜 죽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늘 내 자아를 내려놓는다, 부인한다, 포기한다. 그냥 쉽게 말해서 죽는다 이것인데 늘 나를 부정하는 거예요. 부인하는 거예요. 왜? 그게 진정 나를 아는 자의 모습이라 이 말이에요. 인생은 살면 살수록 그렇게 혈기 부리고 하고 싶은 대로 떵떵거리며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남이 볼 때는 늘 바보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저게 사는 거야? 그것이 진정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간다면은 나의 연약함을 남이 말하기 전에, 지적하기 전에 내가 먼저 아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실 문제될 게 없습니다. 또 아무리 못난 사람이라도 장점이 있다 이 말이에요. 단점을 알게 되면 이 장점을 갖고 이제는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장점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오늘 필요한의 사제는 주일날 이제 새벽기도 마치고 경포호수로 이렇게 돕니다. 근데 멀리서 마치 무슨 싱가포르 같아요. 또 이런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
저는 언제나 이제는 강릉의 시그니처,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두 호텔, 오른쪽 이 시마크 호텔, 이게 유명한 어떤 건축가가 설계한 거예요. 저게 현대호텔, 정주영 씨가 옛날에 많이 왔다는 그 현대호텔이에요. 시마크. 그 다음에 왼쪽이 바로 스카이베이. 이 두 호텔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강릉의 랜드마크가 된 것 같아요. 지나가다가 물에 비춰진 모습, 시간에 따라 다르게 연출됩니다. 아름답죠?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